할렐루야. 오늘의 영상 잠깐 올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한 폐렴으로 말미암아 심히 혼돈스러운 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이때에 우리가 할 것은 오직 몸과 영혼을 죽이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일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몸을 죽는 것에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을 죽는 거에 두려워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는 아버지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음, 오래간만이시죠? 오늘은 십, 신명기 제십이 강 신명기 사 장 사십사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제 모세가 에, 율법을 다시 에, 강론해 주십니다. 그것이 이제 이 사 장 사십사 절에서 이십육 장까지 예, 긴 장에 걸쳐서 이제 율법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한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네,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출애굽 이 세대가 이제 이 율법을 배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배우려고 이제 벳브올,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이제 있다는 겁니다. 이 땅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했다고 그랬습니다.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왕 옥의 땅을 얻었으니 그 두 사람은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헤르몬 산까지요. 요단 이쪽 곧 그 동쪽 온 아라바니 비스가 기슭 아래 아라바 바다까지니라. 예. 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 모세가 입을 열어 여기 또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가 지금 여기에 앉아있는 이 땅은 아모리 족속이 예, 살았던 땅이다. 또 바산왕 옥이 예, 살았던 그런 땅들이다. 요르단이니까요. 그런데 이 땅을 이제 쳐서 멸했다. 그래서 이 땅을 얻었다. 땅 이야기, 땅을 쳐서 멸해서 얻은 이야기부터 먼저 시작하는 것은 이제 너희들이, 너희들이 이제 여기를 건너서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쳐서 멸해서 이기는 거야. 이거 가르치려고. 이 말씀부터 먼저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그토록 중요하기 때문에. 계시록의 말씀에 보면 일곱 교회 중에 에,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이겨, 이기는 자가 구원받는다. 이 세상에서 계시록의 말씀에 보면 짐승을 이겨야 하고 음녀를 이겨야 하고, 짐승과 음녀. 이제 짐승은 뭐냐면 맘몬신 대표해주고 있습니다. 최초의 신은 짐승입니다. 맘몬신입니다. 구약에는 바알신이라고 그러죠. 음녀는 음녀는 바로 이제 구약 계시록에 보면 음, 짐승과 음녀가 둘 나오잖아요. 음녀는 어, 적그리스도를 말해주고 있고요. 음녀는 바로 어, 이 행복의 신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짐승은 물질의 신입니다. 금송아지, 성공의 신. 나중에 이 짐승이 이 음녀를, 예, 음녀, 짐, 음녀가 짐승한테 이제 잡히죠. 포함이 됩니다. 마지막 최후의 싸움은 짐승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삼 장에 예, 짐승의 표를 받은 자, 짐승의 수를 받은 자, 짐승에게 경배한 자는 두 번째 유황 불못에 들어가는 벌에 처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지금 우리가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는데 이 시대에는 음, 짐승과 또 그 짐승이 좋아하는 우상, 그 우상은 우리가 최고 좋아하는 것들입니다. 아끼고 좋아하는 거, 갖고 싶은 거, 이런 것들이 다 우상이에요. 어, 보기에 별, 볼품없는 거, 또 보기에 별로 그렇게 안 좋은 것들은 우상으로 될 수가 없죠. 우상은 우리가 아끼고 좋아하는 것들이 다 우상이에요. 그래서 자식 우상도 있는 거예요. 자식 우상. 돈이 많으면 자식 우상 시킬 수 있잖아요. 예, 모든 것들. 그래서 짐승과 우상과 또 그 표에 그 수에 경배하지 아니한 자들이 마지막 이제 새 노래를 부르고 하나님을 찬양한다잖아요. 그 거기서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거기서 이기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땅을 정복하는 말씀부터 하는 것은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너희들의 목적은 마지막 가나안 땅 정복하는 것이다. 그걸 말씀해 주기 위해서 바산왕과 이 아모리 족속 시혼왕을 이긴 거를 먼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땅에 거하는 동안 그 아모리 족속의 시혼왕과 바산왕 옥을 무찔러야 되는데, 예, 이 바산왕과 이 아모리 족속의 왕들의 그 자손은 키가 크고 강대하고 힘이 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도 그런 것들을 어떡하라? 물리칠 수 있다. 물리쳐야 한다. 그걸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물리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계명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왜 이렇게 십계명이 중요하냐면 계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직접 시내산에서 받아온 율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 장 일 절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 듣는 것이 먼저라고 그랬습니다. 오감이 듣고 생각하고 말하고 쓰고 적용하고 그런 것처럼 여기, 여기 말씀도 듣는 거, 내가 너희 귀에 이 말을 전하는데 듣고 배우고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듣기만 하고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저 율법사들과 똑같이 된다.
예, 계시록에 어, 그 책망받은 다섯 교회도 어떻게 해요? 지켜 행하지 않으면 이 촛대로 옮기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듣고 배우고, 배우는 건 훈련입니다. 배우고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예. 호렙산에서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지금 여기 신명기의 새로운 이 세대, 이 세대에게 주시는 말씀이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모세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이 말씀, 이 성경 말씀은 오늘 이십일 세대, 오늘 이십일 세기 세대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음. 그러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셔야 되죠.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함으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음. 막 산에 불이 막 붙었잖아요. 그죠? 시내산에. 그래서 두려워서 거기에 사람들이 가지 않았죠. 대신 모세만 올라가고 모세가 말해주기를 바랬습니다. 너 그것도 봤지? 너희들 그것도 봤지? 그겁니다. 그러면서 제일 계명이 뭐냐면 육 절 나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것이 제일 계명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이 계명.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여러분, 어, 제일 계명은 유일신 하나님이십니다.
나 여호와는 유일한 하나님, 한 분 하나님이라는 걸 말씀해주고 있는데 삼위일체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일 계명부터 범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계명은 어떤 형상도 만들어 놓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십자가도 형상입니다. 예, 십자가도 십자가 목걸이, 십자가 교회, 뭐 십자가 탑, 이 십자가도 형상이에요. 왜냐하면은 이교신들의 육십 개에서 칠십 개 정도의 십자가에 로고도 있고 상징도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굉장히 많이 예, 이렇게 달아놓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십자가를 어떡하라? 음, 십자가 하지 말라, 보지 말라, 아, 세우지 말라. 근데 이거부터 우리가 형상으로 지금 많이 우상숭배하고 있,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여러분의 가장 큰 죄는 여러분 마음속에 내, 내가 기뻐하는 자식을 하나 딱 만들어 놓는 거예요. 내가 기뻐하는 남편, 그죠? 내가 기뻐하는 스타일, 종교, 형식, 이런 거 다 여러분 우상입니다. 교리복음도 형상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그 스타일 속에다가 맞춰서 신앙생활 하니까요. 그것도 형상입니다. 음. 요즘 신천지가, 예, 세월호에는 유병언이 무너졌고, 요번 이 우한 폐렴에는 신천지가 지금 이제 무너지게 됐죠. 무너지게 생겼어요. 예. 사람들의 시선을 정부 탓에 하지 못하도록, 예, 누구 하나 희생양을 이제 시켜야 되겠는데, 신천지는 또 이제 한 번 정도 하나님의 진노로 이제 손을 봐야 할 때가 온 것도 같아요. 예, 우후죽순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도 많이 있으니까. 예. 신천지 식구들이 외국, 이 중국에도 갔다 온 게 중국에도 신천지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짜 복음이, 여러분, 신천지는 정말 사단 마귀입니다. 이 가짜 복음이 전도를 위해서는 애인도 해주고, 전도를 위해서는 그 상대방도 섹스도 하라. 전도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거짓말도 하고, 전도를 위해서는 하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와서 가져가. 어. 그래서 여러분, 어, 아니야, 엄마가 태워다 줄게. 음. 그래서 여러분, 예, 이 신천지는 정말 우상입니다. 음.
예, 그리고 요번에 좀, 예, 그냥, 예, 이병헌 짱나게 생겼는데, 여러분 무너져도 저것들은 정말, 예, 싸죠. 무너지긴 무너져야 됩니다. 그렇지만 어떤 종교 쪽으로 자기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종교 쪽으로 넣는 것은 옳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예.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세 번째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 이름을 농담으로 여기지 말고 내 이름을 그냥 지식으로 받지 말고, 아, 기도해봤더니 이 교회 지레 건축하래. 하나님께서 건축하라는 마음 주셨어. 그러고 건축을 했는데 그 교회가 십 년도 안 돼서 하나님의 교회로, 예, 아주 싸게 경락되었어요. 입찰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하나님이 기도해보니까 했다. 그래서 하나님 이름 파는 거예요. 하나님 이름. 또 기도해봤다는 소리는 안 하면 모르는데 하고서는 결과는 다 인본주의로 흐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입니다. 원래 예수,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 예수라는 말이 있죠. 예수. 히브리의 원어의 이름은 예슈아입니다. 예슈아. 이 예수라는 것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어떻게 해서든지 조롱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이름이라는 거예요. 음. 예슈아입니다. 예슈아. 하나님을 이름을 극존칭하는 데는 예, 예수님을 극존칭하는 데는 예슈아. 예수라는 것은 조롱, 저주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걸 알고 쓰고 있는가? 여러분, 지저스, 미국에서 이름 쓰는 지저스. 그 제우스 제이에서 나온 이름이에요. 그것도 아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예, 욕하는 이름입니다. 지저스도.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이름을 붙여서 얼마나 많은 복음성가 찬양이 나왔습니까? 과연 이걸 알고 했을까? 라는, 예, 생각이 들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가 참 지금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얼마나 극존칭하고 있는가? 예.
그래서 이 십계명에 이 오늘 사계명까지만 할 건데요. 여기에 다 걸려 있어요. 다 걸려 있어요. 음. 기도해 보니까 음, 그거 하라고 했다. 이렇게. 근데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그거 했는데. 아, 기도해 보니까 어, 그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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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하라고 했어. 그 집 사라고 그래서 집. 지금 집도 하나 있는데 불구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자기 이제 노후 대책이든지 뭐든지 이제 투자 목적으로 집을 산 거죠. 근데 기도해 보니까, 근데 성경에는 전토에 전토를 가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예. 집을 샀어. 기도해 보니까 주님이 사라고 했다. 싸게 샀다. 그것도 좋게 샀다. 예. 이게 다 하나님 이름 망령 때 일컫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 이름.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해서 소알 땅을 선택해서 갔을 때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여호와의 동산 같다라는 그 말의 의미 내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땅 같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기도해보니까 롯도 어디 땅을 선택할까요? 기도해보니까 저 땅을 선택해서 갔는데 여호와의 동산 같다고 했는데 그 땅이 어떻게 됐어요? 결국에는 동성애로 망했잖아요. 그 몸만 간신히 빠져나왔죠. 예. 그래서 오늘날 참으로 이 잘못 선택해서 가는 경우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 선택해서 가는 경우 참 많이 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 때에 일컫는 것을 여러분이 한번 쭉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하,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제가 안식일 설교를 한 네 편 아마 올렸을 것입니다. 음. 일곱째 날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음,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음. 십오 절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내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 음, 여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라.
여러분, 네 번째 하나님의 계명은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의 말씀에 보면 이날은 거룩하게 하는 날, 복되게 하는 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언약으로 맺어진 날입니다. 그리고 약속도 주어져 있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잘 지킬 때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복을 주겠다. 라고 이사야서에도 말씀해주고 있고, 예, 예레미야 십칠 장 십삼 절에도 말씀해주고 있고, 많이 말씀해주고 있고, 예수님께서도 안식일을 지켰을 때 손 마른 자가 손이 치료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손이 그 소아마비죠. 근데 그 손 마른 자가 치료되었고, 안식일 날 멀스키 입고 온 한 젊은 남자분이 어떻게 귀신이 드러나서 나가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날이다. 이 안식일 날 치료하는 역사, 귀신이 쫓겨나가는 역사, 또 하나님이 안식할 때 평안을 주시고 또 거룩하게 할 뿐만 아니라 복되게 하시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안식일은 금요일날 저녁에서 토요일날 저녁까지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도 있잖아요. 지구 반대편은 우리보다 하늘 하루 늦게 날이 될 수도 있고, 여기 금요일인데 그 다음날 거기 금요일이 될 수도 있잖아요. 지구 반대편은. 예. 또 거기가 목요일인데 여기는 그 다음날 목요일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있어요. 너가 사는 그 땅에서 요일대로 너가 따, 사는 그 땅에서 안식할지니라. 절기를 지킬지니라. 그러므로 우리 한국은 한국에서의 금요일 저녁에서 토요일 저녁까지가 안식일입니다. 사실은 이 성경적인 안식일입니다. 하나님이 창조 때부터 세워진 안식일이 여러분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안식일 날 유월절 날 죽으셔서 안식일 날 부활하셨습니다. 왜? 안식일이 인자가 주인이기 때문에 주인의 날에 주인이 부활한 것입니다. 안식 후 첫날이 여러분 일요일은 태양력으로 콘스탄틴 대제 이후에 태양력, 콘스탄틴은 태양력을 태양력, 태, 태양신을 믿었기 때문에 미트라교. 여러분 주일은 일요일입니다. 진정한 주일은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저도 몰랐어요. 저도 몰랐는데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 예, 정말 깨닫게 되었죠. 예. 그런데 이 설교에 걸려가지고, 아, 김태자 전도사가, 아니, 김태자 목사님이, 아, 말씀은 좋은데 몇, 몇 가지가 걸린다. 기존 교회하고. 그래서 마음을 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믿으세요. 믿으세요. 저도 참, 예, 기복신앙의 성공복음의 율법에 미친 짓 진짜 많이 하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믿으세요. 하나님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이제 이렇게 한 지금 십삼 일째 이렇게 구속돼서 계시는데, 신학교 성적 가지고 성적 위조했다는 것까지 다, 예, 사람을 고문하고 있답니다. 사십 년 전 거 신학교 성적 가지고, 그 신학교 성적 가지고 전광훈 목사님이 박사학위 받은 것도 아니고 어디 총회장 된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누구한테 피해 준 것도 아닌데도 이게 정말 말 같지 않는, 예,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예, 이 잘못된 이 수사, 검사, 이 하나님 반드시 심판할 줄로 믿습니다. 예, 정말입니다. 위하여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 전광훈 목사님한테 그 광화문 집회 때 보내드린, 예, 후원금, 헌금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데 그 지금 계속 전화해서 경찰이 전화해서 이게 후원금이냐 헌금이냐 이렇게 물으면서 후원금이라고 하면 조사가 들어오고 자발적 헌금을 냈다 그러면은 이제 조사 안 한답니다. 천만 원 이상 했을 경우에는 또 조사가 들어간대요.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이웃 돕기 성금도 해요. 그죠? 이웃 돕기 성금도 해요. 그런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나라를 살리겠다고 저렇게 하시는데 우리 믿는 자들이 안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데. 저도요, 하나님이 하라고 해서 했어요. 지금도 해요. 예. 하나님이 하라고 해서 했어요, 저는. 인간이 하라고 해서 한 게 아니라. 그래서 자발적 헌금이라고 해야, 예, 목사님이 헌금이라고 하셨대요. 자발적 헌금이라고 해야 조사가 안 들어온대요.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혹시 이웃에게 알려주세요. 어, 경찰이 전화 오거든 자발적 헌금이라고 했다고 이렇게 알려주세요. 예.
별의별 걸 다 지금 예, 무너뜨리려고 하죠. 음. 하나님께 드린 헌금조차도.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한폐렴, 예, 참 하나님의 진노가 왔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때일수록 정신 차리고 회개 많이 하세요. 계시록 십육 장에 보면 자기 행위를 회개하라고 그랬습니다. 회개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율법을 가르칩니다. 모세가 가르친데 첫 번째 말씀은 이 바산왕과 이 헤스본왕을 물리친 거에 대해서, 땅을 차지한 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너희들도 들어가면 이렇게 땅을 차지하면 된다라는 걸 가르쳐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십계명을, 가장 중요한 십계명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십계명을 잘 지키고 있는가 지키지 않고 있는가, 십계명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모르고 있는 사람이 너무도 많습니다. 이 십계명은 구약이라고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아닙니다. 십계명은 오늘날 이 시대의 삶 속에 그대로 아버지 존재하고 또 지켜져야 할 계명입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을 잘 상고하고 자녀들한테 말씀 전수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